엄마를 위한 오늘 좀 건강식 양배추 닭가슴살 볶음밥!
네? 어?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나 오랜만에 웃자 채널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오.
어떻게 보면 엄마를 위한 오늘 좀 건강식.
예.
제가 이제 어떻게 먹고, 엄마 수평이 안 맞아.
아, 잘했어. 어떻게 해야 돼?
아, 미쳐버려.
이렇게? 더 위로 올려?
아니, 엄마가 느낌 있게 한번 해봐.
어머, 잘생겨.
엄마 앵글로 지금 여러분들 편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엄마가 이제 여태까지 맨날 미숙한 부엌에서 너무 많은 요리를 했는데 엄마가 어제 전화가 왔어요.
응? 응?
아들아, 난 아들이 해준 거 한번 먹고 싶다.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제가 원래 진짜 평소에 자주 먹고 자주 해먹고 있는 닭가슴살.
응? 그럼 밑으로 붙여야지?
아니, 괜찮아.
안 붙여도 돼?
양배추 닭가슴살 볶음밥!
어? 오!
자, 이제 그래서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 준비해달라고 했던 게 진짜 현미밥.
아, 하면 곤약밥이야. 더 칼로리가.
아우, 뜨거워 죽어요. 지금 돌려놨어요.
어.
왜냐면 이게 칼로리가 낮아. 엄마 닭가슴살에 현미밥 이런 좀 퍽퍽이 들어가니까 위를 또 보호할 수 있게끔.
음. 나는 아빠 때문에 속을 썩어서 아빠가 속을 써서 위가 안 좋아.
아, 나도 안 좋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양배추 조금 준비했는데 이걸 다 쓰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진짜 편의점에서 파는 거.
어, 이게 파는 거야?
이건 진짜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거예요, 여러분들.
편의점에서 팔아?
근데 솔직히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닭가슴살에 소스까지 들어가 있는 요즘 저염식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그냥 부어서 그걸로 소스를 쓰시면 더 좋다는 점 참고하면서 이제 요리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오.
자, 일단은 양배추를
칼 조심해요. 오, 손!
아니 요만큼만 미숙마켓에서 하고 있는 올리브유
<laughs> 엄마의 마음은 이런 거야. 두 바퀴 돌려? 세 바퀴, 네 바퀴.
중불이에요. 요는 세게 말고.
오.
자, 그럼 요런 것도 이렇게 쓸어서 우리 또 중식도 있잖아.
응? 응.
뭐 좋잖아.
크, 야.
싹 이렇게 넣으면 좋아. 그러니까 좋은데 이게 귀찮은 남성분들도 많아. 그냥 가위로 자르란 말이야.
아.
그냥 이렇게 그냥. 그래서 양배추부터 여러분들 조금, 양배추는 많을수록 좋아.
이런 것도. 아.
근데 나는 지금 많이는 안 했지만 양배추 좀 더 할게.
자, 가위로 그냥? 오.
이게 젊은 애들 스타일이거든.
아, 그래. 요즘 칼을 안 쓰는구나, 요즘은.
엄마 귀찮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양배추를 진짜 많이 넣어.
응.
왜냐면 이게 양배추만 많이 먹어도 좋잖아.
날거로 먹어도 되는데, 뭐.
그럼 근데 나는 살짝 익혀서 소금은 진짜 반꼬집.
응? 이렇게?
진짜 여러분들 요 정도만. 자, 요 정도만 살살살살.
응.
양배추 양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이게 지금 짠 게 없어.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양배추가 잘 익었잖아.
익었네. 많이 익었네. 응.
그러면 우리 요 닭가슴살 있지. 얘는 그냥 여기서 자를게요.
장갑 껴?
요렇게 잘라줘.
어.
그냥 먹기 좋은 사이즈야, 내 말하는 건.
야, 대박. 이걸 그대로 넣어.
그대로 이렇게 넣어. 그렇지, 엄마. 쭉 넣어주세요.
자,
야, 좋다.
편하다. 자,
자, 요렇게 해서 얘 닭가슴살까지 같이 볶아주세요.
두 개로.
오.
이게 근데 나는 먼저 좀 크게 좀 볶아.
응.
그리고 한 번 더 잘라줄 거야.
아. 야, 밥 안 먹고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겠다.
맛있지. 이렇게 해서
밥은 하나만 할까 봐. 더 야채 많이 먹자.
큰 거 같은 거는 가위로 잘라줘.
음.
이게 사실 이렇게 만지기가 싫어서 그러는 거거든?
음.
지금 많은 슈가님들이 이거 왜 프라이팬 기스나는데 사면 돼요.
<laughs> 프라이팬은 자꾸 자꾸 바꿔야 돼.
하나 더 사면 돼.
잘 팔아라, 앞으로.
네.
예.
그리고 이거 넣으면 끝이야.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됐어. 솔직히 나는 원래 이 정도의 밥 하나 해. 얘를 많이 이렇게 으깨서 어느 정도는 이렇게 됐으면
노래 한 곡 하면서 해야지. 엄마는 노래 하잖아. 한번 해.
행복만 줄게요. 행복만 줄게요. Every day, every night. 행복만 줄게요. 미숙마켓. 후.
후후후. <laughs>
이런 내 요리가 미숙한 부엌에 나와서 너무 영광이지만 생각보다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현미밥도 되고 뭐 잡곡밥도 되고 다 되겠네.
아, 웬만하면 잡곡밥도 되고 현미밥도 되고 흑미밥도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흑미 곤약을 난 제일 추천을 해.
아, 흑미 곤약.
제일 추천하는 이유는 그쵸.
왜냐면 식이섬유가 많고, 왜냐면 뭐 해야 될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게.
막 두 개.
닭가슴살 2개, 계란 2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는 그냥
껍질. 오.
이건 그냥 같이 오믈렛 스타일로 그냥 얘는 곁들여지는 데코라고 생각하고 그냥 같이 비벼주세요.
아. 야. 따.
자, 여기서 나는 제일 중요한 건 우리 엄마의 들기름 있지.
응? 들기름. 엄마는 들기름 매니아잖아.
자, 들기름 하나. 고소하고 구수한 거를 좀 넣기 위해
우리 집은 어릴 때부터 들기름 먹던 집안이라 들기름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했잖아. 마지막은 이제 간을 할 거긴 해.
응?
지금
어떠? 어찌요?
맛있거든? 맛있거든 지금 이거?
어찌 후달려? 먹고 싶어. 한 입만 줘봐. 어따, 네가 내 애비 같다, 야. 아빠, 고마워. 야, 이거, 정말 이거 아들이 한 거 맞아?
맛있지? 맛있지?
이거 엄마 너무 괜찮은데?
지금은 오늘 양념되어 있는 게 없어서 간장
맞다.
딱 한 스푼.
그럼 딱 잡아주는구나, 이제야.
딱 끝나. 요걸로 하면 그냥 은은하게, 이게 지금 짜지가 않거든, 맛간장이.
야. 깨 좀 넣어줄까? 깨 좀 넣어줘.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깨. 엄마 고마워요.
이제 끌까?
끝.
불? 푸는 건 엄마가 해줄게. 이렇게 왜?
나였으면 여기서 먹어.
아, 싫어. 이렇게 예쁘게 데코 한 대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아들이 해준 건데 처음으로.
그치.
아들이 만든 닭가슴살 볶음밥!
양배추 완성! 먹어봐야지.
아들 이렇게 또 퍼주는 자상함이 있어. 우리 아들은 진짜 어쩜 김학래랑 틀려.
우리 엄마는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못 먹어요. 어제 밥도 안 먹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야, 이거 너무 좋고 있는데? <laughs> 안 먹어도 이게 뭐 딱 좋아, 이 정도.
엄마 너무 안 먹잖아 어차피.
꼭이요! 닭가슴살, 근육맨, 곤약밥.
진짜 맛있다. 국물이야.
야,
맛있지?
정령 아들이 해준 거 막 금방 맞지?
아, 진짜 리얼이야.
근육. 야, <laughs> 아니 보여주려고.
왜 까 이거를. 저 엄마 아들 왜 이런 거를 해.
엄마들은 이런 게 좋아. 닭가슴살과 양배추가 굉장히 균형이 잘 맞는 데다가 곤약밥이 되게 또 구수하다.
파김치 이제 하는데 요렇게 같이 김치를 얹어 먹으면
이런 거 안 해도 맛있어, 근데.
와.
나도. 야, 337 박수 알아? 이거 나온다. 간단하면서 맛있으면서 엄마의 미숙한 부엌에 딱 맞는, 너 역시 나의 수제자. 계란 2개 들어가 있으니까 단백질 폭탄에다가 양배추 들어가니까 섬유질 많은 데다가 잡곡밥으로 딱 넣으니까 와, 한 끼에 모든 게 해결되는구나.
많은 분들이 우리 또 좀 한번 따라해봤으면 너무 좋겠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영상 즐겨보셨으면 좋아요랑 그다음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죽인다 죽인다.
이런 말 너무 오랜만에 한 것 같아요. 알람 설정 뭐 이런 것들. 자, 엄마 한마디 하면서 끝낼게요.
아니야. 우리 정말 아들들 딸이 엄마를 위해서 이번에 했었으면 좋겠어.
야, 너무 좋은.
정말 아들 딸들이 엄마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온 가족을 위해서.
이 영상 보신다면 우리 자녀분들 한 번만 같이 따라해주세요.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이렇게 건강한 음식 먹으면서 자녀가 해준 밥 먹으면서 깔깔깔깔 호 웃는 그날까지 미숙한 부엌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네! 건강한 음식 드시면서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 행복만 줄게요.
안녕히 계세요!
찐찐찐. 미숙이네 부엌은 미숙해도 쉽게 되지, 빨리 되지, 맛있게 되지. 구독해줘.